안녕하세요. 엘케이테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건축의 완성을 위해 꼭 필요한 요소인 외벽 및 바닥면 시공에 사용되는 건축석 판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건축의 완성은 디테일에서 시작된다라는 말처럼 건축석 판재를 제대로 이해하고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건축석 판재는 우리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에 사용되는 석재 제품입니다. 예를 들어 공원의 보행로 바닥, 건물 내부의 바닥 및 벽면, 그리고 실외 벽체나 외장재로 활용됩니다. 이는 단순한 장식재를 넘어서 건축물의 내구성과 품격을 동시에 책임지는 핵심 자재입니다. 판재는 강도와 내마모성이 우수하며 천연석 특유의 질감과 자연스러운 색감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건축석 판재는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됩니다. 공원 및 광장에서는 대형 보행 공간과 조경용으로 사용되어 자연과 어우러지는 공간을 만듭니다. 건물 내부에서는 고급 로비, 복도, 벽면 타일, 계단 마감 등에서 사용되며 외벽 시공에선 아파트, 전원주택, 상가의 외장 마감재로 사용되어 건물의 외관을 돋보이게 합니다. 특히 보드블럭은 내구성이 뛰어나 보행자가 많은 공간에 적합합니다. 엘케이테크의 건축석 판재는 다양한 두께와 사이즈로 고객의 요구에 맞춰 공급됩니다. 예를 들어 삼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두께와 오백 밀리미터, 육백 밀리미터 등 맞춤형 사이즈를 제공하여 현장 상황에 최적화된 제품을 제공합니다. 포천석, 고흥석 등 다양한 석종을 보유하고 있으며 버너, 연마, 잔다듬, 혹두기 등 맞춤 가공 시스템으로 고객의 요구에 맞는 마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오천 평 규모의 대형 야적장에서 대량 재고를 보유하여 빠른 납기와 안정적인 물량 확보가 가능합니다. 건축 현장은 늘 변화합니다. 엘케이테크는 필요한 석종, 시공 위치, 두께 및 사이즈, 원하는 마감 방식을 바탕으로 최적화된 판재 제품을 제안드립니다. 우리는 단순히 석재를 판매하는 회사가 아닌 당신의 현장을 이해하고 적합한 제품을 제안하는 파트너입니다. 건축석 판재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엘케이테크에 문의하세요. 맞춤형 가공부터 납품까지 하나의 문의로 모든 건축석 판재를 해결해드립니다. 연락처는 전화번호 공이 팔오팔 칠구육구, 이메일은 엘케이 구팔팔삼 컴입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엘케이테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